프롬서영. 여러분, hi. 오늘은 조금 많이 늦었어요. 저 어제가 수요일인 줄 알았잖아요. 그래서 쇼츠도 수요일이라고 써서 올리고 왜 수요일인 줄 알았지? 여튼 오늘이 수요일이고요. 좀 많이 늦었어요. 오늘은 가슴 운동을 할 거예요. 사실 이날 운동이 너무 하기 싫었거든요. 그래서 스미스 머신에서 프레스부터 했어요. 근데 스미스 머신에서 하는 거랑 또 이렇게 벤치에서 하는 거랑 느낌이 많이 다르거든요. 그래서 다시 마음을 다잡고 벤치에서 프레스를 했어요. 사실 어제 그저껜가? 월요일에도 쌤이랑 가슴을 했는데요. 참 이상한 게 쌤이랑 할 때는 양쪽에 5, 5만 꽂아도 너무 힘들거든요. 근데 이날 보니까 나 7.5씩 꽂았네? 아마 쌤이랑 할 때는 조금 더 바른 자세로 하게 되니까 같은 무게라도 다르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슴 운동, incline press예요. Incline press는 보통 벤치 각도를 13이나 14 정도에 놓고 하고요. 옆으로 벌려준다는 느낌으로 하는 게 좋대요. 올릴 때도 너무 앞으로 모은다라는 느낌보다 가슴의 느낌에 집중해서 올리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 속에서 보이는 저 도킹형 보조 배터리는 5000mAh로 아이폰, 갤럭시 모두 충전이 가능한 제품이에요. 구매는 제가 더보기란이랑 댓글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귀여운 헬스 곰탱이가 포인트가 되어주는 디자인이라서 운동을 좋아하시는 친구나 트쌤, 연인에게 선물해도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.
다음은 딥스 머신을 합니다. 이 운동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가슴 운동인데요. 사실 이날 운동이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. 그냥 그런 날이 있잖아요. 아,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을까? 근데 해야 한다. 이거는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알 것 같은 기분일 것 같은데요. 사실 숙제 같은 면도 있지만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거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다음은 제가 정말 오랫동안 하지 않았던 운동, 케이블로 하는 플라이를 해볼 거예요. 이날 제가 운동이 얼마나 하기 싫었으면 정말 다른 걸 하고 싶어가지고 플라이를 케이블로 했어요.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기분 좋던데요. 이날도 진짜 쌤한테도 아, 저 운동 너무 하기 싫어요 그랬거든요. 제가 요즘 기분이 너무 우울해가지고 사실 아무것도 하고 싶지가 않아요. 근데 저는 제 스스로 뭔가 헤쳐나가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라도 헬스장에 매일 나오는 것 같아요. 여러분도 뭔가 우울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헬스장에 갑시다. <laughs> 그리고 나 살찐 거 알거든요? 아, 진짜 댓글에 좀 예쁜 댓글 좀 남겨주세요. 무슨 살이 쪘다. 그거를. 그래, 나도 알아. 살찐 거. 먹으니까 찌지. 쌤도 그만 먹으라고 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추석 때 또 먹어야 되니까 세미 다이어트 중에 있어요. 10월 3일까지 하고 추석 연휴를 또 즐겨야죠. 많이 먹겠다는 아니지만 저도 요즘 불은 걸 살짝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경계를 넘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시 마음을 다잡는 중이고요. 이제 센터 주차 시간이 다시 늘어나가지고 오후에 웨이트하고 유산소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
케이블 플라이 할 때 너무 오랜만에 해봐서 그런지 처음에 느낌 잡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도 두 번째, 세 번째 세트 할 때는 잘했던 것 같아요. 여러분은 가슴 운동 어떤 거 좋아해요? 전 가슴 운동 다 좋아해요. 그냥 뭔가 좋아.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머신이에요. 난 이 머신이 진짜 좋더라. 너무 좋아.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머신입니다. 그냥 그런 거 있잖아요. 누군가를 봤을 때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 좋아지는 사람이 있고, 보기만 해도 진짜 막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저는 보기만 해도 웃음이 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저도 많이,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내적이나 외적으로도 많이 노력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럼 안녕! 프롬서영.